네, 안녕하세요. 엑스캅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기 보시다시피 M600 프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로닌 MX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DJI 포커스라는 제품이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엄지 컨트롤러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로닌용 이거 손잡이까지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사용을 안 할 거예요. 지금 이걸 보여드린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에 있는 매트리스 600 프로에다가 여기는 로닌 MX를 장착을 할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그 매트리스 600 프로용 배터리 6개는 이 충전기에 연결해서 충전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충전기는 이 조종기까지 다 같이 충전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충전을 전체적으로 걸어 놓고 있어요. 이 상태에서 일단 로닌 MX를 여기다 달 건데요. 한번 구성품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로닌 MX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조종기가 있고요. 그리고 아이고, 우리 손잡이가 있고, 그 다음에 배터리는 기본적으로 2개가 들어있어요. 그리고 이게 바로 이 매트리스 600 프로에 이 로닌 MX를 달 수 있도록 해주는 그 로닌 MX용 거치대, 그러니까 여기다 걸 수 있는 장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 상태에서 로닌 MX 본체가 여기 있네요. 여기는 이제 묶어놔서 그런데 요걸 한번 풀어볼게요. 이렇게 풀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구조가 되고요. 여기 카메라가 장착이 되고, 그 다음에 얘가 이런 식으로 이제 붙게 됩니다.
월요일 깜빡했나 봐.
이거 거꾸로 있네요.
이 노래 뭔지 알지?
하여튼 이제 거꾸로 연결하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요. 이렇게 돼서 여기 밑에 이렇게 장착이 됩니다. 그래서 로닌 MX는 그 매트리스 600 프로용으로 나온 이게 짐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여기 있는 이 짐벌은 그 DSLR 카메라, 뭐 소니라든지 아니면 파나소닉 아니면 캐논, 그 여러 가지의 그 카메라를 위한 범용 짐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더 붙이려고 하는 거는 지금 뭐냐면은 여기에 있는 DJI 포커스. 이 포커스가 하는 역할은 말 그대로 이제 포커싱을 해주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이걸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
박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상태에서 열어볼게요. 열면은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. 요걸로 이제 장착을 해서 쓰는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. 요게 그 제어를 할 때 쓰는 모터고요. 요게 이거를 제어하는 그 컨트롤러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일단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카메라를 쓸 때 필요한 그 부가 액세서리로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보여드린 것들을 활용해서 이 M600 프로에다가 이 로닌 MX를 붙일 거고요. 로닌 MX에다가 이제 장치가 다 완료가 되고 나면은 캐논이든 아니면 다른 DSLR이든 연결할 거고, 그 다음에 포커싱하기 위해서 이 포커스 모터를 거기에다가 장착을 하게 될 거예요. 그리고 나중에는 그 모든 거를 연결을 해서 이제 다른 외부 장치에서 그 영상에 보여줄 수 있도록 하는 것까지 이제 장착을 하게 되는데, 그 과정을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한도까지 다 보여드리는 기회를 한번 갖도록 해볼게요. 지금은 전체적인 구성품을 알려드렸고요. 한번 나중에 전체적인 구성품이 어떻게 이제 제대로 활용이 되는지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